프랭클리 선생님과 함께하는 사회복지 상담 시간입니다. 스튜디오에 선생님 나오셨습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자, 오늘도 이렇게 또 편지가 와 있습니다. 제가 첫 번째 편지 소개하겠습니다. 저는 70세의 메디케어 수혜자로 해마다 10월이 되면 현재 가지고 있는 약값 플랜을 갱신하고 있습니다. 보험료도 내야 하고 해마다 갱신도 해야 하는 불편을 겪고 있는데 이런 번거로움이 없이 보험을 유지하는 방법은 없나요? 참고로 저는 독신으로 뉴저지에 살고 있고 Social Security로 월 1,300불의 수입밖에 없습니다. 이런 편지입니다.
아, 예. 지금 이제 보험 플랜들을 갱신을 하는 때가 옵니다.
네. 네.
10월 15일부터 12월 7일 사이에 메디케어 Advantage 플랜하고 약값 플랜을 갱신을 해야 할 때가 됐기 때문에 이분도 이제 그런 데 대한 관심을 갖고 계신 분이기 때문에 지금 질문을 하신 겁니다.
네. 네. 네.
아, 우선 이분이 지금 약값보험 플랜에 대해서 여러 가지 궁금한 게 있으시는데 지금 약값 플랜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15일부터 12월 7일 사이에 현재 가지고 있는 플랜을 바꾸는 기간입니다.
네. 네. 네.
또는 새로 가입을 하든지요.
예.
그 바꾸는 기간에 현재 플랜이 불편한 것에 대해서 알고 있기 때문에 그걸 고려해서 플랜을 바꾸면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메디케어 Part D 플랜을 가지고 있는 분들은 메디케어 갱신을 할 때
네. 네.
여러 가지 이제 새로 내가 먹어야 될 약 내용이나 또는 copay 또는 deductible이 얼마인가 이런 거를 다 고려해 가지고 플랜을 선정을 하면 됩니다.
네. 네. 예. 네.
그런데 이제 이런 것이 이제 매년 이렇게 하니까 이분 입장에서는 좀 불편한 거예요.
네.
불편한데 그 플랜을 Part D를 가지고 있는 한 이 불편함은 피할 수가 없습니다.
네.
예, 그래서 그걸 생각하셔야 되고, 다만 메디케어 Part D 플랜을 안 가지고 할 수가 없느냐?
네.
Part D가 없이 그 약값을 커버해주는 플랜이 있으면 좋지 않겠나 하는 생각을 하실 겁니다.
네.
근데 그러려면은 메디케이드가 있든지, 메디케이드가 있으면은 약값이 다 100% 다 커버가 되죠.
네. 그렇죠.
예, 다 커버가 되면서 지금처럼 Part D 플랜처럼 그 enrollment period가 필요가 없습니다.
예. 네.
그 플랜이 가지고 있는 플랜이 벤치마크 플랜이 만료되는 시기에 그냥 갱신만 하면 되는 거죠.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메디케이드가 없더라도 PAAD 프로그램, 뉴저지 주정부에서 주는 PAAD 프로그램도 역시 100% 다 커버를 해주는 그 약값 플랜인데, 이 또한 PAAD에서 지정한 그 보험회사의 플랜, 벤치마크 플랜에 의해서 coverage 업무가 됩니다.
네. 네. 네.
이것도 역시 그 10월 15일부터 이 12월 7일까지의 그 enrollment 기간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네.
필요가 없어요.
네.
다만 자기가 가지고 있는 플랜이 그 언제 만료, expire 되느냐, 만료되느냐에 따라서 그때 갱신을 하면 되는 겁니다.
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또 Social Security에서 주는 그 Low Income Subsidy 프로그램, 그 프로그램은 약값 플랜의 프리미엄을 다 대주는, 정부에서 대주는 그런 프로그램이거든요.
네. 네.
이 프로그램에 의해서 공짜의 약값 플랜을 가지고 있는 분도 역시 지금 현재 갱신 기간에 뭐 신경을 안 써도 됩니다.
네. 네.
그러니까 이런 다른 대안이 없는 한 Part D를 가지고 있으면은 15일부터 갱신해야 되는 그런 불편함이 피할 수가 없고요.
네. 네.
다만 메디케이드나 PAAD나 그 플랜을 가질 수가 있는지 본인이 한번 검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네.
본인이 income이 지금 한 달에 1,300불밖에 없다고 그랬거든요.
네, 그렇죠. 예.
그러면은 메디케이드는 해당이 안 됩니다.
네.
혼자이실 경우는요. 메디케이드 혼자일 경우는 1,063불이 income 제한입니다. 한 달에요.
네, 1,063불 밑으로. 네.
1,063불이요. 그렇기 때문에 메디케이드는 안 되고 PAAD는
네. 네.
한 달에 income이 2,329불 이 미만이면은 됩니다.
네. 아.
그러니까 이분은 1,300불 Social Security 받는 것밖에 없으니까 PAAD에 해당이 됩니다.
네.
그리고 PAAD는 은행의 자산이, saving 자산이 있는 건 고려하지 않아요.
네.
많이 있어도 계산하지 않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이분은 PAAD를 바꾸면 되겠습니다.
네.
PAAD를 가지고 있으면은 지금 10월 15일부터 시작되는 그 변경, 갱신 기간에 해당이 되지 않습니다.
네. 네.
PAAD 주는 플랜이 언제 만료되느냐, 그 만료될 때 그때 그냥 갱신하면 되거든요.
네. 네.
아주 그럼 쉽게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PAAD를 신청하시면은 문제가 완전히 해결되겠습니다.
네.
네, PAAD를 신청하시려면은 AWC에 연락 주셔서 PAAD 신청한다 그러면 애플리케이션도 가지고 있고 또 여기서 fill up하는 것도 다 도와주고 있죠.
그렇죠. 네.
그래서 PAD로 바꾸면은 이분에게는 대안이 확실히 해결되겠습니다.
네.